전국 최대규모 고사리 종근 분양 전문 업체 한잎새입니다. 오늘도 지금 한 네 시? 다섯 시 전에 지금 어느 정도 마무리되고 있습니다. 저희 다섯 시에 끝나기 때문에 일사불란하게 지금 전국 최대규모 고사리 종근 전문 분양업체 한잎새입니다. 저희가 지금 계속 지금 삼월 초부터 고사리 종근 작업을 중입니다. 오늘은 오전에는 좀 흐리다가 지금 오후에 햇빛이 납니다. 지금 네 시 반 정도 됐네요. 항상 여러분들께 함께하는 마음입니다. 저희가 고사리 종근 흙도 좋고 지리산 쪽에 있습니다. 저희가 한, 한 사, 오십, 아, 삼십 년, 사십 년 전에부터 고사리 종근을 분양을 했는데 한 오십 년 됐을 거예요. 그래서 자체 이렇게 캐내고 캐내고 해서 심고 캐내고 나쁜 종, 종자는 퇴화되고 좋은 종근만 지금 굵고 실한 먹고사리 종근만 분, 종자만 지금 분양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자체 개량이 됐다고 봅니다. 저는 식물체도 자꾸 캐고 심고 캐고 하다 보면은 자체 개량이 됩니다. 저희가 전국, 전국적으로 강원도부터 제주도까지 지리산 고사리가 먹고사리가 갔기 때문에 다 저희 고사리입니다. 저도 지금 십팔 년째 종근을 분양하고 있습니다. 전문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마디마디마다 고사리 눈이 지금 나와서 자라고 있습니다. 고사리 종근이 너무 좋습니다. 짧고 마디가 짧고 이렇게 고사리가 굵직합니다. 고사리 눈들이 이렇게 하나를 올해 같은 경우는 이렇게 눈들이 많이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눈들이 저희가 한 심고 나 사십오 일 뒤에 말이 풀리면서 이런 마디 부분에서 눈접이 눈 똑같이 나오는 겁니다. 이렇게 보면서 지금 나온 것들도 있고 안 나온 것들이 더 많습니다. 이, 이게 나와서 또 뻗어가는 겁니다. 뿌리 이런 것들이 뻗어갑니다. 뿌리들이 이렇게 뿌리들이 뻗어갑니다. 그래 눈, 눈과 눈들이 이렇게 하얗게 뿌리 뻗어갑니다. 뿌리가 뻗어가기도 하고 고사리가 나오기도 잎이, 잎으로 나오기도 하고 뿌리가 뻗어가는 뿌리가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 부탁드립니다. 먹고사리종근.